어떤 아줌마 옆에서 불, 불, 불 여기서 자고 있었어요. 보험 있으니까.
<laughs> 틱톡에 코미디 영상도 올리고 있잖아요.
친구들이랑 울리고 있었어요. 말했어요, 친구가. 이 컨셉 지키고 싶지 않아요. 미래에는 결혼하고 싶으니까 <laughs> 너 때문에 못하는 거 아닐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옷사존 케이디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정말 귀엽게 생겼는데 이 친구의 직업 들으면 헐, 뭐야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반전 매력의 주인공입니다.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크라이나에서 온 샤샤입니다. 샤샤샤! 제 이름이에요. 제가 한국에서 서커스파의 퍼포먼스로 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샤샤는 리듬 서커스라는 이름으로 버스킹 공연을 하는데 곡예, 저글링, 불쇼 등 다양한 서커스 공연을 하고 있어요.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근데 귀여운 외모와 멋있는 스킬에다가 유머 감각도 많아요. 유튜브와 틱톡에 한국 생활에 대한 코미디 쇼츠를 올리는데 잠깐 하나 볼까요? 진짜 공감되네요. <laughs> 샤샤는 어린 나이에 왜 한국에 왔는지, 서커스 공연 어떻게 하게 됐는지, 그리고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스케치 코미디 하고 싶으면 어떤 점 가장 어려운지 오늘 싹 다 물어볼게요. 준비됐나요?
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렇게 어린 나이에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됐어요?
사실은 어릴 때부터 한국에서 오고 싶어서 아, 제가 아, 뭔가 우크라이나 사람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느낌이 계속 있으니까 어머, 어머니한테 계속 아, 한국 가보고 싶어요.
아,
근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계속 얘기하다가 어머니가 롯데월드 오디션 찾았어요. 그래서 롯데월드 오디션 보고 이제 롯데월드에서 공연자로 일하러 왔어요.
아, 그때 몇 살이었어요?
그때는 성인 되자마자 외국 나이로 열여덟 살.
우와,
그래서 제일 막내였어요. 제일 애기였어요. 다 언니 오빠들이 꼭 길게 해외에서 살본 적이 없었어요.
우와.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어린 나이 때 왔으니까 너무 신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원하는 나라에서 왔으니까.
근데 왜 한국이었어요?
끌리는 거 많이 있었어요. 말이도 마음에 들어요. 뭐 문화도 좋아하고 음식도 잘 맞고 그래서 딱 한국이다.
문화의 어떤 부분 가장 좋았어요?
빨리빨리 하는 거.
빨리빨리 하는 거? <laughs>
<laughs> 빨리빨리 하는 거 너무 좋아요.
아, 아,
왜냐면 뭔가 유럽 쪽 같은 거 항상 이렇게 서류 만들 때는
아, 모든 거 한참 걸려요.
기다려요. 또 여기 가세요. 저기 가세요. 한국서 바로 드르륵 어, 다 바로 그죠.
오 분 안에 끝나요.
저 저번 주 제가 이태리 갔다 왔어요. 부모님 보러 왔는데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거 교통. 한국에서 네이버 보면서 아, 일 분 뒤에 버스 온다. 딱 일 분 뒤에 버스 오고 있어요. 기차표 있으면 그 시간대 도착하고 이태리는 한 번도 딱 시간대 타는 적이 없었어요. 항상 오 분, 십 분, 십오 분 걸렸어요. 그냥 계속 아, 갈아타야 되는데 내가 또 버스 갈아타야 되는데
맞아요. 이탈리아도 심한데 혹시 독일에 가봤어요? 도이치반?
한 번 근데 길게 아니었어요.
아, 한번 가봐요. 진짜 모험이에요. <laughs>
나는 그때는 제일 큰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한국 잘 맞는 거구나.
한국 최고예요.
<laughs> 지금 서커스 공연 많이 하는데 오기 전에 배웠어요? 이런 스킬들?
오기 전에 내가 리듬 체조 선수였어요. 십칠 년 동안 리듬 체조 하고 있었어요.
<gasps> 와, 그럼 완전 아기 때부터 했네요?
어, 완전 두 살 때부터 시작하고 다양한 도시에서 공연하고 있었어요. 대회 많이 나갔어요. 메달.
와우! 우크라이나 그걸로 유명한가요?
운동선수. 어, 러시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리듬 체조로 엄청 유명해요. 애기 발레거나 춤추거나 리듬 체조 보통 어릴 때부터.
선수 생활 어땠어요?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근데 재밌어요. 왜냐면 다양한 경험 생겼어요. 뭔가 마음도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끝까지 성공해야 돼요. 이- 이런 거 운동 많이 알려주고 있죠.
뭔가 이 마인드 한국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쵸? 그래서 어, 이것도 잘 맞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잘 맞는 건가? <laughs> 그러면 한국에 와서 서커스 퍼포먼스 어떻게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이제 롯데월드 에버랜드의 연기자로 일하고 퇴사하고 나서 자기 공연도 만들고 싶은데 공연자 친구들 몇 명 있었어요. 친구가 어, 너는 원래 리듬 체조 선수이니까 그 서커스랑 합치고 퍼포먼스 만들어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약간 어? 직업으로 만들 수 있나요? 뭐가 믿지 않게 이 친구 보면서 돌아오면서 어? 나는 이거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모자 이렇게 둘는 거 있잖아요.
어.
이거 콘이랑 홉이랑 비슷한 기술이에요. 그래서 바로 만들 수 있어요.
우와.
그래서 이제는 또 불도 넣어야 되니까요.
아, 근데 그거 너무 무섭지 않아요? 처음에 하면?
무서운 것보다 관심이 더 많이 있어요. 뭔가 궁금, 궁금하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아, 그래요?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laughs> 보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내가 못 참으면? <laughs> 어.
<laughs> 불이 시작하는 거 리듬 체조랑 비슷한 거 시작했어요. 누구 다르게 보이지만 돌리는 거 똑같아요. 몇 번 불 없이 해보고 아, 이제 그냥 해볼까요? <laughs> 붙이고 이제 바스킨으로 나가고 거기서 또 몇몇 공연자 만났어요. 친해지고 그 친구들 불팀 있어요.
음.
그래서 나를 불렀어요. 어, 우리 또 같이 할까요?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막대기 두 개 가로 나오는 거.
용기 진짜 많네요.
나는 불이에요.
와우.
<laughs>
그럼 가장 기억에 남은 퍼포먼스 뭐였어요?
고향 어떤 큰 축제에 있어서 무대 엄청 크고 사람 확 엄청 많았어요. 근데 내가 이 주 전에 팀 들어가는데 이제 솔로 파트도 그때는 있었어요. 너무 <laughs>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 괜찮아요?
두근두근. 와.
어, 어떡하죠? 왜냐면 내가 훅 원래 하는데 근데 full hoop 해본 적이 없었어요.
아, 그때 그 공연 때 처음으로 해봤어요? Oh my god.
어.
<laughs>
<laughs> 떨어지면 안 되고 여러 명 보고 있으니까 아무 헷갈리면 안 되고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어, 너무 많았어요.
그럼 신경 쓸 게 너무 많네요.
근데 잘 됐어요. 잘했어요.
와. 그럼 이런 쇼 끝나면 보통 뭐 해요?
보통 아 정리하고 있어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네요. 불 끄고 장비 <laughs> 뭐가 엄청 무거운 거 있어요.
아.
뭐 기름이나 이런 거. 그래서 다 답차로. 다음은 회식이요.
아.
<laughs> 다음에는 회식.
<laughs> 그럼 엄청 많이 먹겠네요.
<laughs> 그죠? 네, 우리 팀 술 안 먹어요. 왜냐면 다 운전 중이라서 술 먹지 않아요.
아.
그래서 술 없는 회식이에요.
어, 건강하게.
<laughs>
<laughs> 버스킹 공연할 때 사람들의 반응 보통 어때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내가 버스킹 개인 공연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처음부터 홍대에서 시작하고 거기서 애들 많잖아요. 뭐 대학생들 뭐 해도 와!
음.
인사동 같은 거 조금 더 나이 많은 사람 가족이랑 이런 거 그냥 오 대단해요.
음.
오 조심해요. 아 이거 어, 하지 마요. <laughs> 반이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항상 뭐가 고마운 마음도 가지고 있어요.
음.
제가.
그럼 다른 팀원들 다 한국 사람이에요?
네.
샤샤 혼자 외국인.
혼자 외국인.
와.
<laughs> 그래서 나를 놀려요. 왜 너자야? <laughs>
<laughs> 주로 어디서 공연해요?
어, 사실은 바스킨으로 여러 장소 있어요. 뭐가 홍대에서도 하고 신촌에서도 하고.
음. 엄청 다양하네요.
어, 완전 만약에 행사 갔을 때는 대구, 광주, 부산까지 마포에서도 버스킹 해봤어요.
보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인스타 구독 해놓고 거기서는 올릴게요. 왜냐면 매주 날씨도 보면서 더우니까 다 확인 봐야 돼요.
맞아요. 사실 이거 불이잖아요. 엄청 덥겠네요. 날씨도 엄청 더운데 오늘 삼십팔 도인가? <laughs> 미친 날씨인데 이거 어떻게 버텨요?
그냥 <laughs> 붙여요.
내가 리듬 서커스, 리듬 체조랑 서커스 이렇게 합치고 춤도 합치고 불 하기 전에 이미 땀 흘리고 있어요.
아하.
<laughs> 쭉쭉쭉쭉. 그 다음에 이제 불 붙이면 거의 샤워, 땀 샤워.
와우. 혹시 가끔 위험한 순간들도 있어요?
항상 있죠. 겨울에 공연하고 있었어요. 그때는 잠바 같은 거 엄청 많이 입고 있었어요. 그래서 불 이렇게 앞에서 돌리는 거 있고 어떤 아저씨 그냥 오! 내가 깜짝 놀랐어. 그래서 땡, 땡겼어.
아니.
손으로 동, 땡겼어. 근데 이 불이 딱 잠바 왔어요. 근데 그 플리스 잠바이니까 그래서 불 잘 타고 있었어.
혹,
오, 그래도 돌리고 있었어요. 어떤 아줌마 옆에서 불, 불, 불 여기서 타고 있었어요.
어, 아,
그래서 내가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와,
왜냐면 <laughs> 여기 올라오고 있었어요, 이제.
큰일 날 뻔했네.
어, 엄청 위험해요.
아, <laughs>
그래, 다행이다. 큰 상처 안 받았어요. 아직도 그 잠바에서 이렇게 불 나는 거 보였어요. 아, 그냥 가끔 <laughs> 딱 공연 때.
그 점퍼 아직도 입어요? <laughs> 추억으로. 그럼 다친 적 있어요?
그 멍 들어간 거 불로 그냥 머리 타는 거고.
머리?
어, 같았어요.
탔어요?
<laughs> 불로 그냥 이렇게 뚝.
불,
어.
아! 어쩌다가?
근데, 근데 이거는 살짝 다양한 일이에요.
이거 자주 생기는 일이에요?
<laughs> 어, 조금?
어?
<laughs> 이게 잘 돌리면 안 좋아하게 해요. 근데 조금 집중이 빠지면 플레임 깨지고 그러면 오고 있잖아요. 내가 이런 거 돌리는 거 위에 있었어요. 쭉! 오!
그런데 갑자기 여기 불 나는데 누가 아, 너 불 났어. 그럼 물로
아, 아 근데 딱 조금 쭉. 아, 속눈썹도 타고 있어요. 뭐가 가까이 이렇게 불 지나가면 바람이 불으면 바로 쭉. 그래서 무슨 냄새지?
아,
어, 단 냄새인데 뭐가 어디서 탔지? 바로 확인.
아, 내 속눈썹도 없어졌네.
아, 아, 여, 아, 아, 여, 여기 <laughs> 아는 언니 화장 받을 때는 샤샤 속눈썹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네.
음.
그래서 공연하기 전에 이렇게 물 뿌리고 음, 타지 않게.
타지 않게.
근데 지금 날씨 너무 더우니까 바로 말리고 있잖아요.
미치겠다.
<laughs> 여러분 재밌어요.
이, 이, 이거 재미인가? <laughs> 외국인 서커스 퍼포머로 일하면 가장 어렵거나 힘든 점 뭐예요?
처음에는 아무 모르니까 어디서 공연할 수 있는지, 그리고 행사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뭐 바스킨으로도 예약해야 되고 막 할 수 없잖아요. 다 예약해놓고 해야 돼요.
아,
그거는 조금 외국인한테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인 그래도 빠르게 다 물어보고 알려줄 수 있고 나는 그래도 좀 어, 도와줄 수 있나요?
그럼 사실 뭐 하든 항상 커뮤니케이션 필요한데 그건 처음에 되게 어려웠겠네요.
어. 맞아요. 그리고 뭐가 한국에서도 프로필 같은 거 있어야 되고, 네, 어.
이력서 같은 거.
혼자 만들었는데 친한 언니 그냥 보면서 사실 나한테 보내주라. 내가 만들어줄게.
아,
이거 뭐야, 탈락.
버려. <laughs> 그럼 그때 고마웠어요? 아니면 상처받았어요?
아예 고마웠어요. 만약에 언니 이렇게 말했으면 확실하게 이거 쓸 수 없잖아요.
맞아요. 언니가 그렇게 말해주는 게 훨씬 낫죠.
어, 그래서 그래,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서커스 퍼포머뿐만 아니라 틱톡에 코미디 영상도 올리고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서커스 공연하고 있을 때는 이 얘기 나왔어요. 그때는 유튜브 쇼츠로 올리고 있었어요. 친구들이랑 뭐가 부부 컨셉이었는데 근데 사실은 부부 아니잖아요. 그냥 친구였어요.
아, 남자였어요?
<laughs> 댓글. 네.
아, 그러면 <laughs> 페이크 부부?
페이크 부부. 근데 영상 끝까지 보면 딱 보여요. 일부러 이렇게 그냥 이런 거 하고 있는데 네, 많은 사람들이 이해 못했어요. 그래서 자꾸 나한테 남편이 있잖아요. 남자친구 있잖아요.
남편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없어요. 제가 미혼이에요. 남편, 남자친구 다 없어요. 솔로예요, 여러분. 이제 연락 보내지 마세요. 없다고요. 그래서 이제 말했어요, 친구가. 아, 이제 이 컨셉 찍고 싶지 않아요.
어, 이제 안 되겠다. <laughs>
싫어요. 나도 미래에는 결혼하고 싶으니까 <laughs> 너 때문에 못하는 거 아닐까? 근데 내가 뭐 좋아하는지 생각해보면 나는 장난치는 거 엄청 좋아하고 나는 한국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서 외국인 외모인데 마음 한국인이에요. 이런 컨셉 잡고 찍어봤는데 분위기 엄청 좋았어요. 그래서 실비김치도 먹어봤는데 <laughs> 직업으로도 만들 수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하고 있어서
음, 그러면 유튜브, 틱톡, 인스타 중에 어떤 거 가장 좋아요?
지금 쇼츠로 올리면 다 비슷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긴 영상 찍고 싶으니까 조금 유튜브에서 집중 쓰고 싶어요.
음, 그럼 지금까지 쇼츠에 집중했는데 이제 긴 영상?
긴, 네.
샤샤 영상을 보면 길거리에 앉아 라면을 끓여서 막걸리랑 먹는데 진짜 한식을 너무 잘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 뭐예요?
저는 고기 좋아해요.
고기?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갈비, 소고기.
와,
소고기 최고예요. 근데 엄청 비싸요.
맞아요. 너무 비싸요.
<laughs>
그래서 평소에 못 먹어요.
어, 그래서 어, 사주고 싶으면 디엠 남기고 사주세요.
<laughs>
혼자 못 먹어요. <laughs> 나는 보통 집에서도 요리하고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한식 뭐예요?
김치찌개 비비, 비빔, 어, 비비고
비비고? 아, 이거 요리 아니잖아요. <laughs>
바르게 요리해야 하는 거, 뭐 라면, 알았어, 라면.
아, 이거 요리 아니다. <laughs> 탈락.
그러면 요리 안 한다.
가장 맛있는 라면?
아, 어려운데? 진라면 내가 제, 제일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진라면.
근데 제일 웃기는 거 진라면 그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있잖아요.
음, 순한 맛, 매운맛.
어, 네, 순한 맛은 내가 저번에 유럽 가져갔어요. 남동생이랑 먹어봤는데 남동생 먹고 <laughs> 뭘, 난 왜 이렇게 뜨겁지? 근데 나는 절대 완전 맵지 않은데 김치도 없는데 진짜요?
맞아요. 저도 신라면 가족들한테 갖다 줬는데 남동생은 항상 아, 파우더 반만 넣어줘. 이건 너무 매워.
맞아요.
아, 맵나 봐. 순한 맛인데. <laughs>
진짜 매운 거 갖고 오면 진짜 눈물 흘릴 거 아닐까?
이제 매운 거 잘 먹어요?
매운 거 먹을 수 있어요.
엽떡?
엽떡 괜찮을 것 같아요.
불닭볶음면?
조금 맵지만 가능.
오케이. 잘 먹네.
저번에 팀원들이랑 친구들이랑 고추 먹고 사실 이거 안 하면 진짜 한국인이다.
<laughs> 그래서 자신은
참고 있어서. 연습 올리니까 거기서는 볼 수 있어요. 저의 리액션 성공, 성공되는지 성공.
성공했는지 확인하세요.
네.
<laughs> 요즘 대학교에서 한국학 전공하고 있잖아요. 그거 어때요?
재밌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왜냐면 여러 내가 원래 한국말 공부하지 않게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배웠는데 근데 지금 이제 확실하게 공부하고 뭐 문법도 조금 더 집중하게 하고 그리고 한국 학과니까 문화 다 들어가고 역사 들어가 있고 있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음. 그럼 한국어 배우면 가장 어려운 점 뭐예요?
한자.
한자. <laughs> 아, 아마 많은 한국 사람들도 그거 어려워할 텐데.
중국인 친구도 있고 일본 친구도 있고 다 한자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바로 하는 거고 나는 뭐, 뭐 나는 그런 그런 거야?
그쵸?
무슨 그림이에요? 그거 제일 어려워요.
그럼 이제 영어 편해요? 한국어 편해요?
확실하게 한국어 편해요. 와, 저번에 브라질 사람 난 영어로 말 걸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한국말밖에 안 나와요. 이제 아, 기억 안 나요. 바로 한국말 나와요.
아, 원래 우크라이나에서 영어 잘 배우나요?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말, 우크라이나 말 쓰고 영어 쓰지 아니지만 공부해요.
그럼 여기랑 수준 좀 비슷한가요?
그래도 한국에서 조금 영어도 잘할 것 같아요.
더 잘해요, 오히려.
내 생각은. 어, 그냥 발음이만 좀 한국 발음으로 있지만 그래도 조금 나이 많은 사람들도 어, 영어도 좀 할 줄 알으니까.
최근에 한국어 능력시험 봤죠?
어땠어요?
스트레스.
<laughs>
그래도 사 급 탔어요.
Yes! 축하해요!
<laughs> 너무 행복해.
이 시험 사실 너무 어려워요.
너무 행복했어요.
육 급 가장 높은 건데 사 급 진짜 높은 거예요. 어떤 부분 가장 어려워요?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 쓰기는 <laughs> 제일 웃기는 점이 거기서 테마 나오잖아요. 그다음에 이 제목으로 이제 자기 쓰기 써야 되고, 근데 제목은 내가 한 단어만 알고 있었어요. 이 단어 위해서 글 육백 개 <laughs> 썼어요.
이, 이 단어 뭐였어요?
이, 이 단어 뭐, 뭐지?
뭐에 대해 한 페이지 썼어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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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도움.
그래서 그냥 에이, 이 무슨 뜻이에요? 근데 다음에 점수 보면서 잘 됐어요.
예? <laughs> 와우, 이것도 스킬이네요. <laughs> 그러면 나중에 토픽 다시 볼 생각 있어요? 아니면 이제 끝?
이 년 뒤에 <laughs> 유급 받으면 더 좋을 거 같아요.
이 년 뒤에 또? 뭐가 좋아요?
비자 때도 도움이 될 거 아닐까?
아, 그럼 나중에 어떤 비자 받고 싶어요?
시민권.
진짜?
한국인 되고 싶어요. 확실하게.
그럼 여기 완전 평생 살고 싶은 생각 있어요?
평생 살고 싶어요.
오, 왜요?
마음 한국인이라서.
<laughs> 역시. 와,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샤샤는 유튜브, 틱톡, 인스타 다 하니까 꼭 한번 놀러 가보세요. 링크 다 걸어둘게요. 댓글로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이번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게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좋아요! <laughs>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